오복이 여러분, 오늘 너무 신나는 날입니다. 으녕이랑 밥 먹자. 제가 엄청 좋아하는 치킨, 치킨 먹으러 왔는데요. 오늘 으녕이랑 밥 먹자에 초대된 손님 두구두구두구 궁금하시죠? 오늘은 남자분입니다. 노래도 하세요, 이분이요. 개그맨. 두 딸의 아빠 딱 떠오르시죠? 제가 엄청 좋아하는 동생입니다. 네, 도니 도니 형도니.
오복이 여러분, 드디어 제가 오버리에 오게 되었습니다. 아, 오늘 오 박사님도 모르는 깜짝 게스트가 있습니다. 오버리에서는 아마 깜짝 게스트가 오늘 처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한 달여 넘게 제가 이분을 작업을 해서 오늘 어렵게 시간을 맞췄습니다. 세 명이서 재밌게 다양하게 어, 인생 얘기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오복이가 오십만이 넘었죠? 예. 정형돈의 제목 웃음 티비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. 삼십 점 육만 명. <laughs> 저는 이게 저희 채널에서도 구독, 좋아요 뭐 이런 얘기는 안 합니다. 해도 안 눌러주시기 때문에. <laughs> 예. 나는 갓 씻고 나온 누님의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. 약구나.
왜?
아, 좀 먹으려고 그러는데 뭘 자꾸 하나, 하나만 먹자.
<laughs> 어, 그래. 아, 야, 동시에 해.
아니, 딱 먹고 타이밍 있는데.
어, 야.
어.
나 그래서 형돈이가 좋아.
누님 오셨습니까?
형돈아! <laughs> 야, 어, 형돈아. 안아줘야지. 아우, 우리 형돈이. 응? <laughs> 앉아, 앉아.
아, 누님.
아니, 야, 우리가 자주 만나지만 방송은 방송이고, 야, 우리가 그런 사이가 아니잖아.
아. 예. 아, 이거 참 이게 카메라가 왜 이렇게 많아, 누나?
그러니까.
뭐?
어, 너도 유튜브 하잖아, 그지?
아, 나야 뭐냐 소소하게 소상공인이지.
응?
나야, 나는 나야 그 골목 상권이고.
<laughs> 어, 골목상권.
예. 누나 일단 뭐 시키세요.
어. 그럼 우리 후라이드 시킬까?
반반이랑 후라이드 하나랑 샐러드 하나만 주세요. 예. 아, 샐러드는 데, 데코로.
그래, 데코로.
어.
어.
그게 사실 먹는 게 아니잖아.
<laughs> 왜 풀은 감상하는 거야? 어? 풀은? 어.
왜 우리가, 우리가, 왜 우리가 산을 가고 잔디밭을 보겠어?
초록은 감상하는 거? 어. 아, 어, 어.
그 시각적으로 편해야 시키는 거지.
그렇지. 감상, 그지?
예, 그런 거지.
어, 그래.
아, 그리고 오복이 분들은 모르시겠다.
뭐 어떤 거?
여러분들 으녕이 누나 머리 내린 거 못 보셨죠?
어.
나는 갓 씻고 나온 누님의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.
아.
아, 하와이 같이 여행을 간 적이 있거든요.
아. 아니, 우리 그때 너랑 나랑 승재랑
승재 형이랑 다 오은영 박사. 안녕하세요 박사님, 안녕하세요 박사님. 나랑 승재 형이 있었거든.
<laughs> 평소에 형돈이는 정형돈이 잘 몰라.
예. 나 이번에 그 중국에
잘 티가 안 나, 너는.
음.
그 유튜브 촬영을 갔다 왔거든요, 우리 팀이랑.
음. 야, 우리 짠하자.
네.
짠.
나 진짜 웃기, 이거 진짜 또 안 믿을 것 같은데 비행기에서 딱 내렸어.
어우.
그럼 이미, 이미그레이션으로 가잖아.
음. 음.
내국인 외국인 나누잖아.
음.
뭐 중국 사람 외국인 알지 누나? 나보고 나보고 자꾸 어 얼굴만 봤는데 자꾸 중국인으로 분류, 분류하는 거야.
어, 얘기해봐, 얘기해봐. 내국인.
아니 나 씨, 여권 이렇게 파, 그 초록색 보여주고 외국인으로 섰다니까. 그런지 약간 좀 오해스러워요.
아, 재밌다. 아, 우리 남편도 그래. 우리 남편도 약간.
약간 느낌 있지.
어, 어, 어.
근데 사실 형님은 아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될 것 같은데.
해봐, 괜찮아. 아, 기대돼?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야, 해봐, 해봐, 해봐. 기대된다.
아, 형님한테 혼날 것 같아.
어? 아니야, 아니야. 해봐, 해봐.
형님이 동글동글하고 좀 자꾸 안경 딱 끼고 이렇게 안경 또 끼고, 어, 어, 어.
어. 음, 너 너무 귀엽다, 나는. 어.
너무 귀엽지.
<laughs> 약간 만화 캐릭터 아니야?
만화 캐릭터야, 어, 만화 캐릭터야.
그렇지. 어, 만화.
그래서 약간 조금, 그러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, 누님.
어, 맞아. 아, 물론이야. 우리도 늘 그런 얘기 해.
예, 약간 언제 한번 형님한테 얘기하고 싶긴 했었는데 면전에다 대고 얘기하기가 좀 그래서 언질이라도 한번 줘요.
우리 아들하고. <laughs> 어, 그래, 한번 언제 내줄게. 어.
언질이라도 한번 줘. 뭘 이렇게 꽂혀 있는지 한번 주시고.
어.
빰빰 띠라라. 내가 금쪽 같은 내 새끼를 참 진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금쪽 같은 내 새끼를 통해서 누나도 만났고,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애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일단 제일 먼저 달라졌기 때문에, 그러니까 애들이 열한 살이니까 일곱 살 때 얘가 이 프로그램을 만나면서, 그러면서 오히려 지금 애들하고 훨씬 더 조금 더 애들도 좀 편안하게 생각하고, 그래서 누나하고 이 프로그램에 참 고맙다는 느낌을 진짜 많이 가지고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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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맞아. 딱 필요한 시기였다. 어. 음. 음, 아유, 애들이 뭐, 내, 내가 눈앞에서 확인했잖아. 애들이 아빠 엄청 좋아하던데.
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근데 나 개인적으로 누나 또 궁금한 게 있는데, 왜 명절날 친해야 되고 위해야 될 가족들이 밥상을 엎고 헤어지는 거지?
응, 응. 어, 얘기해봐. 이유가 있다? 이유가 있어.
진짜.
음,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없다 그러잖아.
근데 덜 아픈 손가락이 있던데.
있어.
어, 덜 아픈 손가락이 있더라고.
어, 어, 있, 있어. 그래서 <laughs>
나는 이게 엄지가 조금 덜 아파.
덜 아파?
어.
어. 실제 편애도 좀 있어.
있어.
아이가 그게 차곡차곡 쌓여.
어.
섭섭하고 억울한 거야.
그래서 커서 만나면 그게 술김에 나와서 없는 거야?
어, 그렇지. 그리고 부모가 좋게 말을 못해.
맞아. 근데 이상하게 가족들한테는 말이 좀 쉽게 나가요.
어, 어. 너무 편해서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야. 어떤 딸이 시집을 갔는데 출산하고 이러면서 체중이 많이 는 거야.
어.
근데 친정에 갈 때마다 <laughs> 어, 그 얘기 아닙니다.
누나 얘기 안 해줘. <laughs> 아니 누나 예전 사진 보니까 어 미스 연세 해도 될 것 같은데.
어, 어, 나 되게 날씬했었어. 야, 나 진짜 날씬했었다.
그러니까.
어, 근데 안 믿어, 사람들이. <laughs> 그게 문제야. 어. 그래서 이제 이 여자가 이제, 이제 친정집에 가면 동네 뭐 가게들에서 친정엄마한테 어, 딸이 너무 살쪘더라 막 이러니까 이제 이 엄마는 걱정도 되고 엄마의 마음은 좋은 마음인 거야.
어. 벌써 열받는다.
근데 딸한테 어떻게 하냐면 아래 위로 훑는데 이렇게.
그 왜 그러냐고.
야, 넌 이게 뭐니? 창피해서 못 살겠다.
그러니까 왜 그렇게 말하냐고.
아, 그러니까. 그래서 내가 가정 내에 아주 가까운 사람들의 문화잖아. 이걸 내가 바꾸자고 삼십삼 년을 내가 그걸 한 거야.
그러니까 어
근데 이거는 아주 뿌리 깊게 영향을 주고 있어서 되게 저항이 심해.
맞아 맞아 맞아. 나 나 백 퍼센트 공감.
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이런 얘기도 해도 되나? 이게 어, 왜 우리는 이거 이제 이렇게 감상용으로.
아니 요거는 요쪽. 응.
네.
왜냐면 초록은 멀리 있을 때 더 안정감을 주거든요.
그렇지, 그렇지. 야, 내 별명 뭔 줄 알아? 치요.
왜?
<laughs> 치킨 요정, 치킨 요정. <laughs> 야, 어우, 야, 스스로, 야, 내 입으로 얘기하려니까 참 너무 그렇다.
근데 누나가 타이밍이 먼저 웃어서 괜찮아요.
아, 그래?
본인이 쑥스러워하는 걸 안다.
<laughs> 아, 요정 좀 그렇잖아.
어? 일말의 요정에 대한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있다는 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.
맞아. 아야, 근데 치킨 요괴라고 할 수는 없잖아.
아 근데 누나한테 오바라기라고 많이 하거든요. 오은영 해바라기.
<laughs> 이 영역을 삼십 년 이상, 삼십삼 년째인데 또 그래, 방귀 좀 꿨지.
방귀 껴나 꼈지 누나가. 음.
그리고 내가 오십팔 세다 벌써?
아이 거짓말하지 마.
<laughs> 어, 어, 야, 나 그래서 형돈이가 좋아.
은영아 그러지 마. 너 삼십팔 세 아니야? 낮술이 이렇게 위험합니다.
뭐 내가 이제까지 해왔던 것들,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뭐 해나가야 된다고 난 생각해. 그래서 양극화되어 있으면 이것을 좀 화해와 조정을 하도록 난 노력을 해야 되는 내 역할이 있다고 생각해.
아니 누나는 그게 숙명인 것 같아요 이제는.
음, 음, 음. 음, 음,
왜냐면 아니 만약에 아니었다면 나는 지금도 애들하고 대면 대면 했을 것 같아요.
음. 음.
다음 달이면 열두 살 아직도 뽀뽀하고 사랑한다 말도 잘해주고.
어,
근데 결국 하니까 걔네들도 하더라고.
그럼.
근데 나는 결혼하셨어요?
음.
몇 년 차세요?
음.
사랑한다고 아내한테 얘기합니까?
<laughs> 눈 깜빡깜빡해.
어, 그러니까 이게 왜, 왜 이게 쉽지가 않아지는 거지? 신혼 때는 눈 마주치면 좀
그런, 음. 어.
하, 눈을 피, 선글라스 끼고 다녀야 되잖아.
방구치를. <laughs>
눈 마주치면 좀 위험하니까.
어.
근데 언제부턴가 이게 사랑이라는 말이 고마워, 미안해로 좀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.
바뀌는 것 같아. 아니 근데 야, 사랑은 연애할 때처럼 너무 막 좋고 막 이런 것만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.
설레이고 막, 어.
고마움과 미안함도 부부간에 굉장히 깊은 사랑의 일종이거든. 그러면 그때 사랑해. 근데 사랑한다는 말은 진짜 많이 해야 될 것 같아.
아, 그러니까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.
어.
저희가 이제 만 십사 년이 지났거든요.
음.
어느 날 문득 와이프를 딱 보면 참 연애 시절에 만났던 아내가 애기만 키우고 분명히 와이프도 자기가 원하는 꿈이 있었을 거 아니야.
음. 음. 음.
난 아직도 일도 하고 사회적으로도 인정을 받고 있고 이런 모습을 보면 아, 너무 속상할 것 같은 거야.
음. 음. 그렇지.
근데 그런 모습 보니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. 어느덧 한유라는 이름은 없잖아. 그냥 엄마라는 이름으로만 살고 있잖아.
음, 음, 음.
그거 얼마나 큰 희생이야.
그치. 이게 되게 깊은 사랑인 거야.
내가 예전에 누나 그런 광고를 너무 감명 깊었어. 누나도 봤는지 모르겠지만 채용 공고를 냈어.
음.
연증무휴, 이십사 시간 근무, 쉬는 시간 없음, 연봉 없음. 사람들이 막 장난치냐고 당신 뭐냐고 막 그랬는데 이 직업은 엄마야. 결국은 다들 막 울고 막 놀랬던 거.
와, 감동인데.
엄마라는 지위를 사회적으로 많이 인정을 안 해주는 것 같아요.
음. 어떤 사람은 또 이런 상황에서 야, 집에서 애 키우는 게 뭐 힘든 이런 사람도 있다?
지가 키워보라 그래.
그러니까.
세상 제일 네. 맛있는 게 나왔네요. 세상 제일 맛있는 게 나왔네요.
네. 그러네. 와, 야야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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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<laughs> 예, 일단은 왔으니까 누나 하나 일단 한 잔 먹고 먹어야지.
네. 먹자. 음, 음. 자, 자, 짠.
이게 또 더 기름이.
근데 형돈아, 이제 이런 게 있다? 왜?
아, 좀 먹으려고 그러는데 뭘 자꾸 한, 하나만 먹자.
<laughs> 먹어, 그래. 아, 먹어. 야, 동시에 해.
아니 딱 먹고 타이밍 있는데.
야, 동시에 해. 먹으면서 듣고 먹으면서 말하고.
안, 아, 아니 맥주 마시고 딱 집고 먹는 타이밍이 있는데 아, 다시 또 먹어야 되잖아.
어. 어. 야, 근데 내가, 야, 근데 내가, <laughs> 야, 형돈아. 내가 그때 너랑 비행기, 다른 비행기 타고 들어간 적 있잖아.
어, 그 명장면.
응. 근데 나 딱 나왔더니 유라가 거기 앞에 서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반바지 입고 티셔츠 입고 화장기 하나도 없이 거기 딱 서 있는데, 야, 이쁘더라.
야, 아니 뭐 그건 아니야.
응? 진짜 이쁘더라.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딱 나갔더니 나한테 딱 뭐라고 그랬는 줄 알아? 박사님, 오빠는요? 이러는 거야.
오빠란 얘기를 언제 들어봤지?
오빠는요? 근데 이게 나는 그게 사람이 사랑하는 행복인 것 같아. 음.
아, 누나가 본 거랑 나랑 본 명장면이 다르니까. 누나가 우리 한번 같은 비행기 타고 본 적 있잖아요.
음. 그래, 그래. 어.
형님이랑 프랑스를 같이 여행을 간 적이 있는데 느낌상으로는 한 백 세 되신 분인 것 같아요.
음, 음.
근데 두 분이 서로 손을 꼭 잡고 지팡이를 하시고 있는데 눈물이 울컥하더라고요.
어. 꼭 잡고. <laughs> 어.
근데 약간 그 분들 젊은 버전이지. 누나가 형님이랑 손을 딱 잡고 가는 모습을 보고 내 머릿속에는 사진처럼 기억이 되어 있어요.
음. 음.
내가 누나 바로 뒤에 있었잖아. 근데 난 그 모습이 난 너무 예쁜 거야.
아.
그리고 사실 저는 그 손 잡는 그 대면대면함을 그때부터 좀 바꿨어요.
음. 바꿨어?
근데 손 잡는 게 그래서 어색하지는 않더라고요.
와. 어, 그러니까.
예.
사람을 이렇게 안아주잖아.
어.
그러면 심장이 이렇게 닿잖아. 근데 이게 사람의 이, 이 복부 앞면은 감각적으로 예민한 부분이다. 그래서 이 부분이 딱 닿거나 눌러줬을 때 굉장히 안정감을 줘.
어.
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.
딱 이렇게 안았을 때 내가 나를 안는 느낌이에요.
음, 음. 음, 맞아. 음.
예.
야,
아니 게스트를 불렀으면 아니 호스트가 아니 좀
야 먹어. 음, 야, 진, 야, 진짜 맛있다. 진짜. 응? 그리고 이게 배달을 시킬 때 와, 이게 지금 따끈따끈하잖아.
맞아.
진짜 맛있다. 야.
나도 나도 치킨집에 와서 직접 먹는 건 진짜 오랜만이거든요.
음. 음. 음, 그러니까. 야, 나는 근데 그런 생각이 든다. 왜?
뭐 다 먹었나 보지? 토크 하려는 거 보니까 앵간히 입에 맞았나 봐.
근데 먹을? 야, 우리 다 먹고 해야 돼, 오늘 이거.
결혼을 맨날 물어봐요.
음, 음, 음.
애들이 결혼하는 게 좋아요? 안 하는 게 좋아요? 형 행복해요?
음.
안 하는 게 좋아요? 내가 내리는 결론은 그거였어요. 혼자 느끼는 자유로움보다는 내가 낳은 애기들과 느끼는 행복함이 훨씬 더 크고, 혼자 느끼는 외로움이 애를 키우는 고통보다 훨씬 더 큰 것 같아요.
그렇지. 음. 봐봐, 형돈아. 네가 결혼 안 했다고 해보자. 여전히 유명한 개그맨이야. 네가 공항에서 딱 문을 열고 나와. 팬들이 와, 정형돈 씨 나온다 환호를 해. 그분들은 이렇게 환호하고 다 자기 댁으로 돌아가.
그죠?
각자의. 너를 목이 빠지게 그렇게 기다리는 사람은 결국 가족이야.
그
어, 나는 그렇게 생각해.
아니야, 난 팬 여러분들밖에 없어.
음. <laughs> 그러니까 아이를 키우면서 애가 성장을 하는 거 보잖아. 발달하는 거 보면 그게 주는 행복이 이루 말할 수가 없지.
그 기쁨은 그런 생각은 가끔 하거든요. 횡단보도에 딱 지나가는데 애가, 우리 애가 지나가는데 맞은편에서 트럭이 온다. 나는 뛰어들 것 같아요.
음. 그렇지. 뛰어들지. 나도 뛰어들지.
그러니까 목숨을 담보로 행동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인 것 같아요.
뒤도 안 돌아보고 음, 뛰어들지. 음. 음, 음.
근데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되는 뭔가 이상한, 뭐라고 해야 되지?
매우 뜨거운 사랑이지. 너무 깊고. 그러니까 그거 봐. 표현이 안 되는 거야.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표현이 안 돼.
미쳤다 노래 방금 찢었어요.
어. 그렇지.
와, 어, 찢었어.
스톱. 음. 그 사랑을 언어로 표현할 수가 없는 거야. 너무 깊고 커서. 정말. 아니, 근데, 어?
다 안 닿아요? 그러니까 던져야 돼요?
<laughs> 야, 내가 은희랑 친하잖아.
그렇게 멀지 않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말 갑자기 돌려?
은희. 아니, <laughs> 내가 은희랑, 어, 은희랑 어디 가잖아. 그 우리 높은 의자에서 다 뛰어내려. <laughs>
스토리 의자 같은데.
어, 다이빙 하듯이 막 폭 뛰어내려야 돼.
은희랑도 너무 괜찮지.
음, 너무 좋지, 은희랑.
은희 누나는 결혼을 너무 하고 싶어 하는데 나 그게 궁금해.
음, 그러니까.
누나.
음, 음.
누가 봐도 너무 이쁜 여자야.
그러니까 너무 좋은 사람이지.
근데 왜 남자친구가 없고?
그 딱 그 사귀어야 될 때 너무 일하느라고 바빴던 거 아닐까? 아니야, 바빠도 다 연애는 해.
아니야. 그래 다 해. 난 태연이랑 우결 찍을 때 난 동시에 두 집 살림한 사람입니다.
태연 씨하고 너 우겨. 그러니까.
태연이랑 겁나게 지금 우결 찍고 밤새 이제 또 와이프 이제 전화 통화하고 그랬는데 무슨 사회적으로 정해놓은 시간 위에 있는 개념이 사랑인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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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맞아.
음, 아, 그게 되더라니까?
다 해. 음. 이게 사람이 모두가 모르는 사람이 만나서 결혼하는 거잖아. 근데 어느 순간 딱 이 사람을 처음 딱 만났을 때 딱 느낌이라는 게 있어. 야, 뭐야, 넌 뭐였니?
나는, 나는 미스터리 특공대 그, 예, 귀신 찾는 프로그램.
유라 만났을 때. 아, 너 미스터리 특공대에서 만난 거야? 어.
근데 제 담당 작가가 아니었어요.
음.
근데 메인 작가 누나가 아는 누나였는데 메인 작가 누나가 와가지고 형들아, 에스비에스에서 제일 예쁜 작가를 내가 너한테 붙여줄게 이러는 거야.
음. 오.
근데 왔는데 사실 솔직히 난 그때 이쁘다는 생각을 안 했어요.
정주하면.
예?
<laughs> 정주하면.
어, 진짜로.
아니, 이쁘지. 유라 진짜 이쁘지.
아, 그 화장도 안 하고 새벽이니까 설명해 주는데 이제 이제 오목조목 보게 되잖아요.
음, 음. 음, 음, 음.
근데 갈수록 어머. 그러면
다른 사람 연애 얘기 진짜 재밌어.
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좀 매달렸죠.
유라는 싫다고 그랬어? 뜨뜨미지근해서 뜨뜨미지근?
같이 같은 프로그램 하니까. 난 진짜 왜 그랬지 누나?
응.
담당 작가는 이름 물어보면 될 거 아니야.
응.
너 이름 뭐야 하는 순간 내가 얘를 좋아하는 것처럼 보일 것 같은 거야.
들킬 것 같아서.
어, 담당 작가인데 그걸 안 물어봤다니까?
그러면 부를 때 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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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와, 와. 이렇게, 어.
어.
이런데 누가 얘기하는 걸 들은 거야. 유라야! 이렇게 하기를 들은 거야.
아, 유라구나.
어, 어 유라구나.
근데 성을 모르잖아.
성을 모르는 거야.
어.
그때 싸이 올리고 다 찾아봤지.
응. 어머, 어머.
박유라, 김유라, 한유라, 뭐, 뭐, 서, 어머, 미스테리 특공대 딱!
어머, 어머.
한 여덟 시간 걸린 것 같아. <laughs> 싸이월드 찾는데. 그러고 나서 거의 진짜 한 육 개월 뒤에 결혼한 것 같은데.
유라는 예쁘고 야무져.
그리고 배포가 엄청 커요. 몰랐어.
그러니까, 어, 그러니까.
결혼하고 제가 두 번 쉬었잖아요.
음.
근데 괜찮아.
음.
어, 쉬라고 하는 것 같아. 쉬어.
그러니까 배우자가 그렇게 말해주면 너무 든든하지. 그러니까 돈을
안녕하세요, 누님. 안녕하세요, 누님.
승재야! 어머, 어머! 어머! 야야!
아, 형, 여기 웬일이야? 여기 어떻게? 입 닥쳐, 입 닥쳐, 모른 척해.
우리 둘이 보고 싶었어.
입 닥쳐, 모른 척해.
어, 어 너무 오랜만이에요, 정말.
야, 우리 삼총사.
음, 그러니까 우리 사, 삼총사, 하와이 삼총사.
야, 우리 삼총사. <laughs> 어머,
아, 야,
형, 여기 들어와, 들어와.
어머. 야, 야, 야.
낮술을 들고 계시네요. 나, 낮술도 있고 안 줘.
형돈이가
형, 여기.
이거 안 줘, 이거 안 줘.
연락했구나.
아니, 형,
어?
예?
아.
어머야, 승재야.
너무 오랜만이에요, 정말.
그렇지.
예.
어.
깜짝 게스트 정승주.
너는 왜 여자를 못 만나는 거야 이런 얘기를 하다가 내가 못 만나는 이유를 은영이 누나가 얘기를 해줬어. 이분은 정신과 의사가 아니고 무당이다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아니 정말 약간 신기도 있는 거야.
기독교인, 기독교인입니다.
아니 신기가 있어.
기독교인이.
제가 지금 이 직업 하고 있는 것도 네, 아,
아니, 그거 안 했다면 형 지금 도피 중이었겠지.
<laughs> 높이.
계속.
너는 잘생겼다니까.
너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? 태어나서? 한 번이라도?
어?
나 이렇게 은영이 누나한테도 듣잖아. 이거 완전 힐링 프로그램이다. <laughs>
미안한데 너 갈래? 왜냐면 <clears throat> 내가 게스트거든.
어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새로운 얼굴도 필요해. 식상하잖아.
나는 너네 둘이 이렇게 하는 거 보면 너무 재밌다. 뭐 시트콤 같아, 시트콤.
근데 나는
<laughs>
그